오늘은 아이폰 12 시리즈 스펙 비교 가이드입니다. 아이폰 12 시리즈가 출시됐습니다. 이전 아이폰 4 시절의 모습과 흡사한 디자인으로 애플 사용자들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새롭게 나온 아이폰 12 시리즈의 각 모델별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새로워진 디자인입니다. 아이폰 12와 아이폰 11의 크기를 보면은 6.1인치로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무게는 아이폰 12가 162g, 아이폰 11이 194g으로 아이폰 12가 20g 정도 더 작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11% 얇아진 두께, 15% 작아진 크기, 16% 가벼워진 무게, 이것이 차이가 나고요. 새로운 알루미늄 프레임 및 세라믹 크리스탈 소재와 둥글게 라운딩된 코너 디자인은 예전 아이폰 4 감성을 다시금 느끼게 해줍니다. 카메라를 비교해보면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는 초광각과 광각을 달고 있고요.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광각, 초광각, 망원과 리다 스캐너를 달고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가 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는 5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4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향상된 생활 방수 기능이 있는데요. 기존 아이폰 11보다 생활 방수 기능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수심 6m, 최대 30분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IP68 등급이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착 붙는 맥세이프가 새롭게 적용됐습니다. 맥세이프의 액세서리와 무선 충전기가 자성에 이끌려 서로 착 달라붙습니다. QI 무선 충전을 호환하고 충전 시 정렬을 이루는 자석들이 더욱 빠른 무선 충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것을 실제로 비교를 해보니까 아이폰 11과 갤럭시들도 맥세이프가 충전이 되긴 하지만 고속 충전은 되지 않고 충전이 되더라도 모양이 중앙으로 탁 달라붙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스펙을 한눈으로 보게 된다면 아이폰 12 미니, 아이폰 12, 아이폰 12 프로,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모두 다 동일한 것은 5G로 통신 규격이 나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아이폰 12 미니는 5.4인치, 아이폰 12와 아이폰 12 프로는 6.1인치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6.7인치로 가장 크게 되어 있습니다. 주사율은 60Hz로 모두 다 동일하고요. CPU도 모두 동일하게 A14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램에서 차이가 보이는데요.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는 4기가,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6기가를 탑재했습니다. 메모리 용량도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는 64기가부터 시작되고요. 64기가, 128기가, 256기가를 탑재하고 있고요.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128기가부터 시작해서 128기가, 256기가, 112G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4가지 종류는 얼굴을 인식하고요. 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듀얼 카메라가 모두 달려있지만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는 듀얼 카메라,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트리플 카메라로 달려 있습니다. 울트라 와이드는 1200 화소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차이가 있다면 망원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 프로 라인 쪽은 망원이 달려 있습니다. 색상은 5가지 색상이 되어 있고 프로 라인은 4가지 색상으로 존재합니다. 당연히 크기도 좀 차이가 있고요. 무게의 차이는 아이폰 12 미니가 133g으로 가장 적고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226g으로 가장 무겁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고가는 95만원부터 149만원까지 이 네 종류의 아이폰을 지금 현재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아이폰을 구매하는데 또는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